오늘 킥을 알려드리려고 나와봤습니다.
아, 그냥 또 뻔하게 알려주시나요?
아니죠. 자세도 안 나오고 무릎도 아프고 근육도 아프고 이 부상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, 그리고 팁이 있다면 힘을 주는 겁니다.
저기요?
안녕하세요. 다시 할게.
저기요?
보셨어요? 안녕하세요. 두개의심장의 제리입니다.
오늘은 또 어쩐 일로 나오셨죠?
오늘 킥을 알려드리려고 나와봤습니다.
아, 그냥 또 뻔하게 알려주시나요?
아니죠. 많은 분들이 이 반대 전환을 하고 싶으실 텐데 오늘 한번 쉽고 재밌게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딱 세 가지로 진짜 쉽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따라오시죠. 첫 번째, 일단 몸에 힘을 빼세요. 아예 힘을 쭉 빼고 몸을 이렇게 늘어뜨리는 생각을 가지고 힘을 쭉 빼세요.
근데 힘을 빼도 킥이 되나요?
저희가 이제 3단계까지 있으니까 일단 첫 번째는 힘을 빼야지 2단계로 나갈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힘을 빼고 차야지 자세가 자연스럽거든요. 그러니까 힘만 주고 차시다 보니까 많은 유소년 분들이나 이제 뭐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이 멀리만 때리려고 몸에 힘이 잔뜩 들어가고 차다 보니까 자세도 안 나오고 무릎도 아프고 뭐 근육도 아프고 이 부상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일단 몸에 힘을 쭉 빼시는 걸 첫 번째로 말씀드린 겁니다.
좋습니다.
한번 몸에 힘 빼고 차는 모습 보여드릴게요. 몸에 힘을 빼고 그냥 툭, 툭 몸에 힘을 빼고 그냥 툭. 보이시죠? 골대 맞고 나오시는 거 일부러 맞춘 거예요. 그럼 또 맞춰볼게요. 골대. 네, 첫 번째 몸에 힘을 빼라. 두 번째는 디딤발입니다. 이게 좀 가까이서 찍어야 되는데 좀 와주시겠어요?
네.
이 디딤발이 패스할 때는 가까이 두셨단 말이에요. 손 하나 정도, 주먹 하나 정도 들어갈 정도로. 근데 이제 킥이나 슈팅을 하실 때는 조금 더 멀리 두셔야 돼요.
저번에 슈팅 강의에서도 두 개였나요, 주먹이?
네.
아, 오케이.
왜냐하면 이쪽 부분을 맞춰야 되거든요. 이쪽 부분을 맞추기 위해서는 디딤발이 멀리 있어야 이쪽 부분이 밑둥을 차면서 맞출 수 있기 때문에 멀리 두셔야 합니다. 가까이 두시게 되면 보이시죠? 이렇게밖에 못 맞춰요. 자세가 안 나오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안정적인 자세를 가져가기 위해선 좀 멀리 두시고 킥을 하셔야 됩니다. 한번 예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가까이 두고 한번 차볼게요, 제가.
그럼 멀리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
이제 멀리 두게 되면 디딤발을 잘 두는 게 중요합니다. 세 번째는 임팩트인데, 제 몸에 힘을 빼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힘을 줘야 될 때 줘야 되기 때문에 몸에 힘을 빼라고 하신 겁니다.
임팩트? 그럼 언제 힘을 주는 거죠?
공을 맞추기 직전에 주는 거예요. 봐봐요. 스윙을 하잖아요.
네.
이 스윙을 할 때는 가볍게 나가다가 공이 이제 차러 갈 때는 강하게 딱! 이해되시죠? 그리고 팁이 있다면 엄지발가락을 힘을 주는 겁니다. 힘을. 한번 해보세요, 이거.
지금요?
예, 보고 이거 누워서도 할 수 있으니까 엄지발가락에 힘을 주면서 발등을 피는 거예요.
네. 좀 옆에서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? 옆에서. 아, 이렇게 하고 엄지발가락에 힘을 준다?
이렇게. 예. 이러고 여기 들어가는 거죠.
땅!
딱! 완성본.
이게 세 가지가 끝이에요?
예, 이 세 가지가 끝입니다.
아, 뭐야.
너무 쉽죠?
저도 하겠는데요?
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.
<laughs> 오케이. 그럼 연속 동작으로 한번 보여주세요.
네. 일단 몸에 힘을 뺀다.
오케이.
디딤발을 잘 둔다. 그 임팩트를 준다. 엄지발가락.
오케이.
이 새끼 뭐야?
이번 건 디딤발이 가까웠죠?
가까웠네요.
골대는 일부러 맞추시는 건가요?
이번에는 제가 한번 토리한테 반대전환 킥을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오늘 세 가지로 정리해서 알려드렸는데 사실 중요한 건 반복해서 하는 게 중요합니다. 강박을 갖고 하시진 마시고 그냥 좀 인지만 하시고 자연스럽게 한번 계속해서 반복해서 차보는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두개의심장의 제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